이재명 정권의 확장 재정, 친중적 행보, 제이의 베네수엘라가 될 수도 있다. 어.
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.
예.
삼십 조를 저런 식으로 이제 푼다든지 반시장 정책을 한다든지.
예. 예.
베네수엘라가요, 한때 괜찮은 나라였습니다. 삼 대 석유 국가입니다.
예.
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베네수엘라 가보면요, 국민들은 기름이 없어가지고 차를 못 몰고 다닙니다. 기업들이 투자를 안 하고 규제 엠바고 그에 걸리고 생산 자체가 안 돌아가는 겁니다.
예.
그래서 다 수입했었어요. 달러가 없으니까 수입량이 제한될 수밖에 없잖아요.
예.
그게 베네수엘라 현실이에요. 정책을 잘못하고 지도자 잘못 만나면은 그렇게 된다는 예가 베네수엘라 케이스입니다. 좌파 정부 들어와가지고 계속 포퓰리즘 돈 나눠주고 대법관을 이십 명, 삼십 명 늘려서 사법부 무력화 시키고 다 뭐 가까운 뭐 자기 뭐 뭐 가까운 사람 국회의장 무슨 뭐 대법원장 시키고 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그 국가 시스템 자체가 이제 다 마비되고 이제 이렇게 돼, 됐죠.
그랬죠. 예. 예.
그래서 지금 이제 그 일각에서 걱정하는 거는 포퓰리즘적으로 계속 운영을 하고 지금 뭐 내란 재판부를 한다든지 뭐 또 그 자기 재판을 중단시킨다든지 뭐 그 대법관을 또 뭐 늘리니 마니니 하고 이렇게 되면은 그게 결국은 베네수엘라가 갔던 길 아니냐.
예. 예. 음. 예.
지금 당장 우리가 베네수엘라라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다 보면은 그렇게 갈 가능성이 많으니까 지금부터 경계를 해야 된다.
예. 예.